오늘은 8월 25일 새벽 6시 30분입니다. 시장에 오시면 구찌뽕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. 구찌뽕이 필요하신 분들은 나와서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구찌뽕을 나왔습니다. 구찌뽕이 나왔네.
지금 벌써 올해치예요?
원래 아침장에 배추가 두 포기에 5,000원입니다. 고구마 순이 하나에 7,000원입니다.
아버님 여기요. 맛있게 드세요.
새우는 키로에 25,000원 합니다.
아우, 이번 주까지만 싸. 이번 주까지만 싸고 이제 팍 올라버려, 이제.
팔았는데도.
예. 싸. 아니, 이거 다 살았어요.
아니, 대구만.
뭐, 언니? 예, 예. 25,000원. 25,000원. 나와봐요.
4만.
어? 4만? 4만 이지 말고 5만 해야지. 25,000원. 5만. 자, 5만? 뭘, 그러면 짜신다, 짜?
왜 그려, 또 왜 그려? 고추, 요거는요?
이건 일반 고추.
일반 고추, 생고추도 이렇게 파시네요. 이게 원래 네물 정도 되나요? 네물? 만약에 딴다면 고추를.
맞냐고요?
아니, 네물. 네물. 이렇게, 다, 이게 두 물, 세 물, 뭐 이렇게 하잖아요. 예.
예, 이건, 예. 이게 세물, 네물.
네물. 지금 현재 네물 정도 될 거예요. 이게 전부 다 청양고추죠?
예.
매운 냄새가 딱 나네. 아, 향이 좋습니다.
예. 싱싱하잖아요, 어제 따서.
예. 전주 천변에 오시면 바로 매곡교 다리 옆에 좋은 고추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얼마가요?
젊은 사람, 예, 5,000원, 5,000원. 젊은 사람은 실제로 젊은 사람이 못 보고 배워.
될까요?
예, 할 거죠, 뭐. 어서 오세요.
참깨는 아직 안 나올 때 하잖아? 응?
벌써? 참깨가? 우리 거 큰일 났네. 우리 거 큰일 났네. 참깨 내 새가 다 처먹었는데? 아, 우리 거 참깨 새가 다 처먹었어.
그럼 어디로 가? 비하여. 다 떨어져, 그럼.
언제, 아이고, 더워서 아무것도 못 먹었던데, 그래서, 아유, 저 산에.
어디가, 어디로 가요? 어디가 있까지?
오늘은 지난주보다 더 많은 상인분들도 나오시고, 그 농사 지어가지고 추석 전에 어찌됐든 상을 풍조롭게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나오셨습니다. 아침 기온도 상당히 서늘하니 기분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 또 기쁜 하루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사랑나무 TV입니다. 감사합니다.